자, 2021년 2월 22일 복귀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아침장 세팅해 놓은 종목 정지시켜 놨는데요. 지금 9시 2분 3초 정도 지나고 있고, 지금 보면 여기 종목 검색기하고 야는 뭐냐면 어제 창원개미님 방송 보니까 이거 실시간 무슨 체결 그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적용을 해볼까 생각이 있어서 한번 순간 체결량 그 차트거든요. 0148 설정을 해서 한번 열어놔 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일봉, 그리고 우리 분봉인데 저는 3분봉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세팅을 해서 특급열차 검색기, 이거는 관심종목, 지금 제가 아침에 출근을 좀 늦게 해서 세팅 화면을 막 열어놓자마자 이렇게 다 난리가 나는 바람에 <clears throat> 그냥 정리도 못하고 바로 이렇게 동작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면 30분봉 검색기, 이건 돌파 검색기고요. 다른 건 아예 열어놓지도 못했습니다. 그 테스트 중 검색기하고 뭐 이렇게 지금 열어놓은 상태이고, 지금 동작 상태를 한번 테스트 중이라 일단 한번 계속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여기 보면 다날, LG전자, 세종텔레콤, 이게 지금 세팅이 안 해놓은 상태라 이렇게 나와요. 영화금속 이렇게 나온 상태고, 지금 보면 자동매매에서 영화금속이 사져버렸습니다. 자동매매에서 사졌고, 그리고 바로 이제 넘어갔을 거예요. 아마 지금 제 계좌인데, 계좌에서 지금 제가 여기 보면 KG케미칼이라는 종목이 떠 있어요. KG케미칼이라는 종목이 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특별한 이슈는 없고, 이렇게 보시면 자, KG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여기에 떠 있을 당시에 박스권 돌파를 해서 강하게 슈팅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좀 참아야죠. 자, 아침에는 이렇게 이 주 화면 자체를 좀 정리하는 시간이 있어야 하는데 오늘 시간이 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파에는 송원산업이 떴고, 지금 이 검색기는 현대바이오, 팬오션, 영화금속, 여기는 특급열차 검색기에서 KG케미칼하고 딜리라는 종목이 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4분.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일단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KG케미칼하고 딜리. 자, KG케미칼하고 딜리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kg케미칼. 자, KG케미칼이라는 종목도 오늘 제가 매매를 했는데 보시면 정확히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저는 3분봉에서 매매를 했으니까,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오늘 아침장에 22일 날이죠. 여기죠. 22일 날 좀 더 확대를 시켜보면, 자, 자, 여기서 바로 매매를 하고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지금 매매를 했단 말이죠. 지금 보면 3분봉이니까 한 봉, 두 봉, 세 봉, 네 봉, 네 봉 정도면 한 12분 정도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12분. 12분 정도에 여기서 털기 할 때 매매를 한 거죠. 그리고 kg케미칼을 매매를 하게 된 거는 제가 보면 이걸 확대를 좀 줄여보면, 자, 여기 전고점, 여기가 전고점 라인이거든요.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상승 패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 있던 매물벽을 다 소화를 시키고 상승하는 힘이 강하다라는 판단하에 kg케미칼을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kg케미칼을 제가 1분봉이다 놓으면, 지금 3분봉이거든요 지금. 근데 1분봉이다 놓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자, 화살표가 뜨고 박스권 이탈하고 화살표가 뜨고 상승을 할 때 아마 여기서 매수를 했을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아마 여기서 매도를 못했으면 이 출렁이는 이 부분에서 아마 손절을 했을 것 같아요, 상황이. 근데 3분봉으로 조금 느리게 패턴을 밟다 보니까 조금 뭐랄까 느긋해졌죠, 조금. 그래서 아마 성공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보면. 그리고 매도 사인이 이따가 이제 좀 화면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매도 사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 보면 제가 여기서 매수할 당시에 kg케미칼 매도 이 화살표를 한번 볼게요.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삼성출판사하고 kg케미칼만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다른 건 못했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kg케미칼을 사게 된 근거하고 매도 이 화살표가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 부분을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강한 슈팅이 오는 이런 종목들은 주로 이렇게 전고점의 고가를 돌파하는 요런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강하게 갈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런 거를 오늘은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계속 보겠습니다. 자, 영상 진행 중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kg케미칼은 어차피 오늘 성공을 했고, 여기 송원산업이 아마 돌파했던 것 같죠. 돌파에 9시 4분 송원산업이 떴는데, 요 송원산업이 뛰었을 당시에는 박스권에서 정확히 위아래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죠. 이제 특별한 딜리는 지금 매도 화살표가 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kg케미칼은 매수 화살표만 떠 있는 상황이고 매도 화살표는 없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여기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이 부분이 있었고, 따로 박스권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화살표 발생을 해서 박스권 일탈을 하는 딱 여기에서 사는 그런 흐름이죠. 예전 같으면 여기서 샀을 거예요. 이게 지금 3분봉이니까 여기서 딱 살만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송원산업 한번 볼게요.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박스권에서 음봉이 발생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송원산업은 이 상황이죠. 딱 박스권을 이탈을 해서 하락으로 지금 이렇게 음봉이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실시간 체결량에 대해서 한번 더 연구를 해볼게요. 더 연구를 해보고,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종목이 검색이 됐는데 바닷속에서 탈출을 하는 요런 다날도 괜찮네요. 다날도 아주 흐름이 괜찮고 여기 전고점 라인에서 어저께의 종가를 돌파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종목도 아주 우수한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송원산업도 튀고 하이닉스도 화살표 발생을 하고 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면 융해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융해땅들은 하나도 나오질 않았어요. 나오는 종목들 확인을 해야 되는데, 팬오션도 <clears throat> 박스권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었고, 자, 송원산업은 아까 그 송원산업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송원산업도 요 박스에서 지금 아무 의미는 없는데, 송원산업도 이렇게 박스권에서 슈팅을 할지 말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송원산업을 한번 오늘 계좌 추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송원산업을 자, 트레이닝을 열어놓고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송원산업 차트입니다. 송원산업 차트인데, 지금 아침장에 비교를 해보면, 아침장을 잠깐 보여드리면, 송원산업 자체가 아침장에 요 박스권에서 이렇게 놀고 있을 때 여기 보시면 전고점 라인에 지금 돌파를 할까 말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여기서. 근데 여기 지금 정확히 보시면 전고점은 아직 돌파를 하진 않았어요. 전고점 돌파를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도 없는 상황이죠. 이건 다 전고점을 돌파하면 나오는 화살표입니다. 이게 다. 자, 그래서 화살표는 없는 상황이고, 전고점을 돌파, 매물대를, 한마디로 매물대를 돌파를 했던 그래서 그런 상황이면 이게 강하게 슈팅이 온다. 근데 아직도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란 얘기죠. 여기서 여기 이 부분이 전고점의 고가 매물대가 상당히 포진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 여기서는 매수를 않는 게 낫다. 만약에 매수를 하게 되면 이런 부분이 이런 피해가 발생을 한다. 자, 보시면 전고점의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한 요 종목은 결국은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쭉쭉 흘러가는 흐름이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전고점의 매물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자, 여기에 이 많은 매물대가 대부분의 여기 고가에 이렇게 물려 있었을 거란 말이죠. 여기에 고점에 이렇게 고점에 많은 매물들이 몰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버리면 요 매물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가볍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상승 탄력이 생겼다. 그래서 좀 크게 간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종목을 살 때 여기에 있던 매물대들을 다 돌파를 해서 가는 그런 흐름이라면 상당히 크게 갈 수가 있다. 그래서 kg케미칼 같은 그런 종목들, 자, kg케미칼은 어떻습니까? 제가 보시면 전고점에 여기 이게 전고점이죠. 전고점에 이런 매물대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전고점에 매물대를 강하게 슈팅하는 흐름이 있었으면 요 종목은 크게 간다. 뭐 그런 의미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읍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일 또 주식을 매매를 하시는 분이 있으면 요런 차트에서는 꼭 이 전고점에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 요런 상황, 이제 화살표가 발생을 했죠. 여기서는 전고점에 매물대가 돌파를 하는 요런 상황에서는 상당히 갈 수 있는 여건이 이만큼 갭이 뜨는 여건이 생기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라, 뭐 그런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SK 하이닉스라는 종목인데요. SK 하이닉스라는 종목의 매물대 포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 요 종목이 지금 화살표도 뜨고 박스권도 이탈을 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가면 크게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 전고점 매물대 선 이런 부분을 돌파를 하지는 못했어요. 아직은 돌파를 하지는 못했다. 돌파를 하면 크게 갈 가능성이 있다 라는 포지션이 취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 종목을 보면, 요 종목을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SK 하이닉스의 전고점 매물대인데 SK 하이닉스의 전 고점의 매물대가 이렇게 포진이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요 종목이 결국은 전고점을 돌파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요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침장에는 요렇게 보시면 아침장에 한 3% 갭 뜨고 상승을 하다가 4.83% 뭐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이 종목이 크게 가지는 못했다 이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침장에 떴던 그런 흐름이 크게 위로 갭상승을 하지는 못했어요. 자, 그래서 요 매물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 수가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도 마찬가지고, 자, 요렇게 전고점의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요런 부분을 잘 보고 판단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뭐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5% 갭, 뭐 5% 정도 상승을 하고 기관이나 외국인의 매물이 상당히 매수로 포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내일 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 부분이 왜 그러냐면 요 부분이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죠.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 강하게 갈 수가 있으니까 재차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자, 테스트해서 만약에 여기를 강하게 뚫으면 또 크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죠. 여기 지금 정확히 V자 반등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여러 종목이 나오는데, 이제 포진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뭐 실시간 체결량에 있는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도 봐가면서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팬오션 같은 종목도 그렇고 kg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더 앞으로 당겨서 보시면 매도 사인, 오늘은 정확히 이 매수 사인은 잘 나왔어요. 이렇게 화살표 융해 땅은 열리지를 않았습니다. 융해 땅은 열리지를 않았지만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매도 포지션 신호가 정확히 어디 지점에 왔는지 그 부분을 조금 확인을 할까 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 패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SK하이닉스도 3.38%인데 이렇게 계속 슈팅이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큰 슈팅은 없는 거죠. 위에서 자꾸 윗꼬리가 잡히고, 삼성전자도 지금 반등이 V자 반등을 하고 있지만, 지금같이 이렇게 순간 체결량 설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어제 다른 영상을 보니까 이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테스트를 해봐서 괜찮다고 생각이 되면 그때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아침장에 떴던 종목 중에 영화금속이라는 종목입니다. 영화금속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아침장에 이렇게 매도 신호가, 우리 점쟁이 매도 신호가 떴어요. 근데 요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영화금속 자체가 11.3%, 11.3% 정도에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아침장에는 요 위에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많이 좀 13% 가까이 상승을 했었어요. 이때 매도 신호가 발생을 했는데, 장중에 보시면 요렇게 차트로 보시면 매도 신호가 나오고 결국은 이 종목이 그렇게 크게 가지는 못했다. 결국은 요때 터는 게 훨씬 이득이었지 않느냐, 뭐 그런 판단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종목이 정확히 매도 신호가 나온 다음에 급격하게 뭐 상승을 하는 흐름은 없었습니다. 하락을 했어요. 하락. 자, 보시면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 때 강하게 상승을 한번 했었네요. 강하게 상승을 한번 했었는데 여기 매도 사인이 나와 있고 나서, 자, 보시면 얼마까지 상승을 했냐면 12.5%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이 종목이 15%까지는 상승을 했었습니다. 15.3%까지. 그치만 결국은 이 종목도 매도 사인이 나온 요 포인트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돼서 결국은 하락을 했다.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하락을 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매도 신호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kg케미칼 매도 신호 어떻게 나왔는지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삼성출판사하고 kg케미칼을 한번 사봤는데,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융의 땅이 이렇게 두 개나 열렸단 말이죠. 34,250원에 화살표까지 떴습니다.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삼성출판사를 요 순간 체결량에서 어떤 사람이 1억 이상을 사길래 저도 따라서 한번 사본 거예요. 34,900원에. 근데 요 종목이 지금 보면 삼성출판사 오늘 삼성출판사. 자, 이렇게 융의 땅이 열리고 나서 어떻게 매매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34,000 얼마에서 샀는데, 자, 보시면 요 종목이 융의 땅이 두 개 열리고 화살표도 열렸단 말이죠. 근데 이 종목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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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출렁거리긴 하고 여기까지 상승은 했는데 융의 땅도 이렇게 허벌나게 많이 열렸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이 종목이 이제 만약에 제가 사고 저는 여기서 손절을 했는데 결국은 참고 참았어도 본전밖에 되지를 않았다. 그래서 이 융의 땅도 많이 믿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제가 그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항상 검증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건 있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이 융의 땅이 잘 열리는 종목들은 요런 종목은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힘들이 강하게 포진이 되었다. 뭐 그런 움직임도 있다는 걸 확인은 했습니다. 자, 그래서 kg케미칼 한번 더 볼게요. 자, 지금 kg케미칼을 보고 있는데요. kg케미칼이 지금 슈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N자형 슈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정확히 여기 전고점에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생명도 떠 있었네요. 한화생명.
오늘 한화생명도 좀 크게 갔죠. 자, 그래서 지금 슈팅, 요렇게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요렇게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매도 신호가 어떻게 포진이 되는지 한번 그것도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자, 요렇게 매물대, 전고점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있는 요런 상황에는 상당히 크게 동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N자형 파동이 있고, 제가 익히 말씀드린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너무 큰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요 양봉의 3분의 2 지점을 침해를 하지 않으면 매도를 하진 않아도 됩니다. 지금 보면 이 양봉이 강하게 슈팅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이거는 강한 슈팅이 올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치 양봉을 만약에 침해를 하고 있는 요런 부분 3분의 2는 침해를 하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N자형 파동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슈팅을 하고 있는 근본적인 위치가 딱 요런 슈팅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계단식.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 종목이 이제 계속 슈팅을 하게 되고 이렇게 엄청난 슈팅을 하게 되는데, 요렇게 슈팅을 하게 된 매기 원동력은 바로 여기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죠. 요런 매물대를 돌파를 했다는 거는 이게 여기에 매물대를 강하게 슈팅을 하니까 당연히 매물대가 없으니까 가볍게 날아간다. 여기서 가볍게 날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강한 슈팅 후에 지금 상승 신호가 계속 오고 있는데, 강한 슈팅 후에 여기서 매도 사인이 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N자형 파동 후에 강한 상승이 있습니다. 강한 상승이 있는데 여기서 매도 사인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그런 실 상황을 지금 녹화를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정확히 적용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보면 여기 호가에다가 지금 열어놨는데 여기다가 지금 매도 신호를 내놨어요. 일단은 매도를 하려고 지금 시간이 9시 23분이라 빨리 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나갈 포지션을 취하기 위해서 매도 신호는 매도를 내놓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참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 아직 매도 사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보시면 요 매도 사인이 중요합니다. 요 매도 사인. 여기 뭐 매도 사인. 제가 어차피 저는 이제 시간이 돼서 9시 23분이라 9시 반까지 나가야 되니까 그런 상황이긴 한데, 제가 매도를 여기다가 28,750원에 내놓은 이유는 저는 이제 나가야 되지만 꼭 나가야 되는 이유뿐만이 아니더라도 지금 요 매도 사인이 나온 요 시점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요 시점은 정확히 얘기를 드리면 고점, 여기 신고 거래량이 돌파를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고, 요런 상황에서 이 고점, 요 고점 라인 찍고 윗꼬리가 잡혀 있죠. 윗꼬리가 잡혀 있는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런 상황에서는 고봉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 전고점 매물대를 돌파를 해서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상승을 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전고점 매물대가 돌파를 하는 그런 장대 양봉의 흐름이 있는 다음에 바로 상한가로 직행하지 못하면 요 종목은 결국은 윗꼬리가 길게 잡히는 그런 양봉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오면 가급적이면 정리를 해라, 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요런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포지션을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 그런 흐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드렸고, 요런 흐름이 있은 다음에 kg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자, kg케미칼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정확히 이제 요 보시면, 자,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매도 신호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이게 급격히 출렁거리면서 하락은 했어요. 그렇지만 여기 그 지점까지 다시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힘은 괜찮은데 과연 우리 저 같은 개미들이 여기 이만큼 출렁일 때 손절을 안 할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 매도 사인이 나올 때가 가장 최고의 매도 포지션을 취해야 할 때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별로 그게 큰 수익은 못했습니다. 큰 수익은 못했고, 뭐 오늘도 이 삼성출판사에서 좀 날려서 뭐 그렇게 큰 수익은 못했지만 요런 작은 수익도 5% 먹었거든요. KG 케미칼로. 근데 그런 5%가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요런 방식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요 매도 신호에서 안 팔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 이게 출렁거리면서 분명히 저 같으면 여기 간당간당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냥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수익도 그나마 5%도 못 챙겼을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주식을 이렇게 매수 화살표가 생겨서 주식을 매수를 한 다음에 매도 사인이 항상 중요한데, 그 매도 사인은 적어도 2% 이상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해야 되지만, 꼭 이렇게 매도 화살표가 발생을 할 때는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분봉 박스 매매 우리 법칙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화살표 뜨고 1, 2, 3 화살표 뜨고 화살표 떴는데 이 박스 위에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매수를 하고 1, 2, 3 한 다음에 요렇게 매도는 알아서 매도 포지션, 매도 점쟁이 매도 나오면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일봉은 강약세 구간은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강약세 구간도 중요하긴 해요. 여기 설정을 뺐어요, 일단. 자, 그래서 일봉상에도 요렇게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런 종목들은 상당히 이렇게 돌파하는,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들이 있는 종목들은 단타하기에 참 좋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종목은 힘이 있는 종목을 그렇게 매수를 하시고 더욱더 노력해서 성공하는 그런 매매 기법을 개발을 해서 나날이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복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